응? 아이고. 응, 응, 응. 감이 막 떨어지는 거야. 감 떨어져. <laughs> 감 떨어져. 감 잡았어. 감 주웠어. 자꾸만. 하여튼 좋구만요. 아리가또 생요. 고마워요. 우리가 고마워, 감사와 존경과 음, 감사와 존경을 보내는. 음. 어저께 어젯밤에 오자 도착하자마자 언니가 구워주는 소 쇠고기를 먹고 <laughs> 먹어가지고 또 꺼 벌써 이중턱이 됐어. <coughs> 참 먹는 것은 좋은데 쪼까 그 세점세금 막 먹어야겠어. <laughs> 아, 가면 막 <coughs> 저 위에는 밤도 떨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? 자, 여기서 이제 뒤에서 찍는 거예요. 우리는 이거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즐겁게 같이 해피 투게더 해야지. 뭐 자꾸 막 남들은 다 막 웃고 떠들고 좋아하면 뭐 태클이나 걸고 그래서 뭐 태클이야. 이게 뭐야? 어, 계피 아니야? 계피? 계피인가? 아니라가 뭐. 아, 네. 에어컨 좋고 새 집이라 우리 여기는 어, 산청자락에 펜션. <laughs> 에어, 뭐라 그래, 새 집이고 집이 널널하고 됐네. 가족 단위로 오기 좋은. 둘이 와도 꼭 가정집처럼. 그래는 감이 길바닥에까지 떨어져. 밟히는 거야. 아래, 응. 발에 굴러다니. 발밑에 밟히는 감 잡았어. 이렇게 좀 덜 익은 거를 주워가야 집에 가면 있, 있겠죠. 또 주웠어. 길에도 이렇게. 음, 세상에. 감 주웠어. 야, 넌 조용 좀 해봐. 저 새끼는 아까부터 자꾸 나만 보면 지난 독청나. 뭐? 그래. 이. 그래, 이. 이. 개는 저렇게 짖고 있는데 뭐라 그러는지 다 알아들어야지. 사람이 자꾸 뭐 왜 짖냐고 막 따지고 그러면은 뭐지. 그것이 되겠어.
갔다가 왜 짖냐고 또 막 뭘, 뭘 이러면 뭐, 뭐, 저 새끼는 생각이 저선 이게 뭐야? 이 고들빼기인가? 아, 고들빼기에서 고들빼기를 일부러 심었는가 봐. 세상에. 일부러 심은 건지 그냥 난 건지. 어, 어젯밤에 진짜 선몽을 선몽을 오늘 좋은 꿈을 꾼 것 같은데 얘기하면 안 돼. 꿈은 간직하고 있어. 어머, 세상에 좋은 꿈을 꿨어요. 이게 고들빼기라는 건데 김치 담으면 맛있어. 쌉쌀한 입맛 없을 때 그 건강에 좋은 것이. 고들빼기가 막 잔뜩 있네. 헉, 캐 가도 되는 건가? 좀 더 캐야 캐갖고 감졌어. 감이 <clears throat> 참 감이 막 발에 밟히는. 여기는 밤도 막 왕밤이 떨어져. 차 타고 가다가 보면 왕밤이 어마무시한 밤이 떨어져. 어휴, 좋다 좋아. 내 고향 산청이로구나. 저거 뭐라고 하는 거지? 여기가 드디어 우리 이 집, 이 집 앞인데?